외드레드 가차한 거 그냥 휴대폰으로 가차하면서 녹화했고 그냥 영상으로 같이 봅시다. 결과가 그렇게 훌륭하진 않아요. 대검사, 육성, 외드레드죠? 개인적으로는 1, 2, 3스 다 수작할 가치 있다고 생각하고 대충 스텝 보고 바로 10연차 달렸는데 이게 처음부터 물길이 나온 거야.
行動予備隊 A6 カタパルト着任です。
こんにちは。私初めてこんなはいはーい。
お客様、私に最高の笑顔を見せてくれます。
行動予備隊 A6 カタパルト着任です。
バニラと申します。訓練生として。
どうも。私
フロストリーフ。傭兵をや
行動予備隊 A6 の隊長。
お主がドクターか。
은하수님 안녕하세요. 그래서 처음에 육성 나왔는데 사가였죠. 아주 쉽게 나와서 아이고 좋아라 하고 있는데 댕댕이가 나와버렸어. 그래서 이게 맞나 하면서 목록 보고 다음에 5성.
ドクターってあなたのことでしょうか。
今日からお世話になります。今日からお世話になります。
私はフェン、槍使いです。新米チームの
こんにちは。
5성을 왜 본지 모르겠어. 스킵하면 되는데. 잠깐만, 이게 몇 번째야? 어쨌든 4성 나와서 스킵하고 버던트 없고 40뽑째, 이제 50뽑. 50뽑 하는데 노란색에서 무지개가 안 터져요. 벤델라는 계속 잘 나오고 있고, 네, 무지개 안 터지고 60뽑. 이제 70뽑째. 70뽑에서 다시 불길이 일어났습니다. 일어나서 아, 이제 드디어 벗어날 수 있나 하면서 가차를 쭉 해.
俺には飯の種が必要で、ロドスの製薬会社として。
버던트 나오고, 버던트는 사성이긴 한데 사성이 은근 저격이 힘들어요.
ドクター 様、バンデラ、ただいま着任。
남제 올리려면 난이도가 제법 있어서 이번에 풀잠하면 좋겠다 생각은 했는데 육성이 안 나와서 풀잠하게 될 줄은 몰랐죠.
ドクター様、バンデラ、ただいま。ロドス は設 備も整ってるし、待遇も こんなにいい んだね。
5성이 해시 뜨지 않았나? 방금 벤델라, 에이프릴.
大将、どうも、ジェイ と申 します。
5성이 제법 많이 떴고
星熊。
그 다음 육성이 딱 떴는데 배신저예요.
私は。
네, 배신저입니다. 그렇게 1코스트 감소했고요.
다음이 80뽑째, 이제 90뽑. 노란색 불길 나오고 빛만 나오고 이제 100뽑 채웠어요. 100뽑째인데 네, 100뽑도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외드레드 가차가 맞나 하면서 쳐다봐. 외드레르가 왜 안 나오지 하면서. 그리고 110뽑 날라가고 120뽑 또 파란색 불길만 나오고 130뽑째까지 갔어요. 네, 이제 나옵니다. 이제 외드레르가 떴어요. 그것도 첫바로 뜨고, 네, 힘들게 얻었습니다.
懐かしい場所だな。
이거 하나 얻자고 너무 많이 뽑았어. 이번에 모듈 업데이트 된 거 꽤 많죠. 에베노즈 델타 모듈 돼서 델타 모듈 3레벨까지 만들어놨고 바로 쓸 생각입니다. 패신저, 아, 이제는 강하구나. 호감이 아니네. 이그제큐터는 뭔가 했더니 그 스토리 나왔고, 사가도 코스트 감소했는데 사가를 안 쓰잖아. 불닭도 뭐 주는 줄 다 안 쓰고, 이제 호에데레 키워야 하고, 에이프릴이 픽업이었나요 이번에? 둘이나 떴네. 벤델라도 5점이나 해버리고, 버던트는 바로 풀잠했습니다.
ちょっと待って。さっき何か変わった低木が。綺麗なメダルだね。
버던트는 정예화 올릴 수 있어서 바로 올렸는데
でも、ちょっと待って。
정예화가 딱 막혀요.
さっき何か変わった低木が 見えたような。
팽이버섯을 먹어.
ひょっとしたら新種かも。
<laughs>
この映像はどこで撮ったの？
봐봐, 일단 누르고 봤는데 안 되잖아. 왜 안 되지 하고 봤는데 팽이버섯 먹고 스페셜 10도 하나 부족한 거야. 외드레르를 어떻게 키워야 하나 고민했어요. 고민 고민하다가 아, 쟤 그냥 정예화 써버리자 해서 이거 육성권 사용해서 바로 이정회 해버리고 90레벨까지 찍었습니다.
勲章や称号は何か重要な役 割を背負わなければならないのだと。
내가 스포일러 한다. <laughs>
これはロドスが改良した訓練方法か。ああ、大半の者にとってはこの方が安全だろうが、 俺はもっと直接的なやり方の方がしっくりくる。
이후에 바로 스작 들어가고, 현재 외드레르는 아니다, 다 보여주고 나서 말할게요. 역시 스작은 아이린이죠. 아이린이 최고야. <laughs> 다른 직군이 왜 아이린 기반시설 능력을 안 가지고 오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외드레르 승천하는 조합으로 편성해놓고 끝이 납니다.
争いが避けられ。